안녕하십니까, 공육돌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JK 회전링크 유격 조절하고 어, 안에 뭐 동판이 달아져 가지고 수리 맡기고 지금 다시 장착하러 왔습니다. 자, 대체품 이제 뛰어가고, 야, 제가 점심 시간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점심 시간을 이용해서 해달라고 했는데, 야, 한 삼십 분 만에 교체를 했네요. 야, 자, 지금 완전히 새거 만들어 왔네요. 도색해 가지고. 전에 여기 커버도, 여기 커버도 없었는데 커버도 해가지고 왔네요. 야, 깨끗하게 해가지고 수리해갖고 왔습니다. 자, 저번에 JK 대해서 제가 영상을 한번 올렸었는데, 어, 올렸다가 다시 내렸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보신 분들은 또 혹시 오해가 있으시, 있으실까봐 지금 제가 영상을 남기는데, 제이케이에서 대체품 가지고 온다고 해가지고 한번 약속을 어겼어요. 그래서 약속을 안 지키고 그래서 제가 영상을 올렸는데, 이제 통화를 해서 얘기를 해보니까 저희 지역은 전남 강진이거든요. 근데 수리하신 그 기사님께서는 충남 당진으로 알고 그렇게 약속을 온다고 했, 했습니다. 그래서 그 오해를 풀고 저도, 어, 화를 풀고 서로 좋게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대화가 엄청 중요합니다. 대화가 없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혹시 전에 영상 올렸던 거 삭제한 걸, 어, 그 보셨던 분들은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자, 아무튼 제가 수리 제대로 해갖고 왔습니다. 이 년 보니까 이 년 사용했더라고요. 이거를 제가 중고로 제가 사, 사왔었는데 그 전차주한테 물어보니까 이 년 썼더라고요. 그래서 이 년 한 육 개월 정도 쓰고 지금 유격 조절하고 수리를 제가 했거든요. 자, 아무튼 깔끔하게 수리해 왔습니다. 야, 다시 봐도 완전히 그냥 새거 만들어 왔습니다. 스티커, 뭐 커버까지 다 다시 새로 해가지고 왔네요. 야, 좋습니다. 야, 완전히 다시 새거 하는 기분 들겠습니다. 야, 전에 제가 이거 발로 이렇게 차면 움직였거든요. 야, 끔찍도 안 합니다.
어, 뭐 수리 제대로 됐겠죠? 아, 좋습니다. 자, 한번 작업하러 가보겠습니다. 또 좋아. 자, 장착하고 수리 제품 장착하고 현장에 와서 어, 작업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아, 유격이 없습니다. 유격이 없어. 끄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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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아, 뭐 당연히 수리했으니까 유격이 없겠죠. 아, 거의 완전히 새거 됐네요. 새거 됐어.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제품이 회전링크가 한 이 년 반 정도 사용을 했습니다. 이 년 반 정도 사용하고 지금 수리를 한 거거든요. 그러고 보면 참 오래 썼죠? 자, 오래 썼는지 잘 썼는지 <laughs> 모르겠는데, 자, 한번 제가 한번 지켜볼게요. 수리한 거 얼마 정도 더 잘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또 지켜보겠습니다.